값어치나 그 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걸 안 좋아하는 것 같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딱 그거 같다, 그치? 옛날에 사쿤이라고 알아요? 그 입모양 있는 그 빅뱅 유행할 때 사쿤 가방을 메고 갔는데 이 학교에서 애들이 그거 찐이냐고 해가지고 가방 뺏어가가지고 막 확인했다니까. 이 어린 놈의 새끼들이. 가방 뺏어가가지고 내가 그거 이거 진짜 찐이냐고 확인했다고. 삥 뜯겼다. 아니, 그거 뜯기진 않았어. 가져가진 않고 다시 주긴 주더라고. 나 다시 받았어. 무인양품에서 신발 하나 사서 신었는데 그걸로 뒤에서 뭐라 하더라. 그래, 그런 애들 많다니까. 아, 나는 그런 거 브랜드 뭐라 하는 거 너무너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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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난 그런 욕심 진짜 없으니까. 결혼을 브랜드 보는 사람이랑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 헉! 뭐 나도 PSP 쓰는데 왜 아이아파 안 사냐면 그 돈이면 술이 한 병인데 굳이. <laughs> 중요 가치가 다르잖아, 사람마다. 저도 원래 QCY 했었다가 QCY가 그 망가져가지고 동생이 다른 거 얻어왔길래 그거 쓰는데, 나는 그러니까 그런 거 별로 신경 아예 안 쓰거든요. 그래서 뭔가 상대가 브랜드나 보이는 거, 뭐 이름 있는 거 이런 거 너무 예민한 사람 아니면 좋겠어. 그런 거 예민하면은 아, 매력 없을 것 같아. 꾸미는 거에 관심 많으면 그것도 뭐라고 할 수 없지. 또 근데 내가 꾸미는 거에 관심 많은 애들 보면은 유행하는 브랜드를 사는 게 아니라 개인 디자이너 걸 사더라. 근데 나는 그게 진짜 꾸미는 거 좋아하는 애라 생각해. 유행하는 그 브랜드 사고 유행하는 거 사고 그냥 비싸다고 하는 명품 사는 게 아니라 진짜 사람들은 모르지만 편집 디자이너 그런 분들 거 사더라. 패션 좋아하는 애들은. 난 잘 몰라. 근데 알수록 많이 보이잖아. 보통은 알수록 많이 보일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제 누구 뭐 신었다 이런 얘기 들으면 나 신기하거든. 만약에 내 남자친구가 그 지나가는 사람들 신발 보면서 저 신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한두 번 괜찮은데 지나갈 때마다 얘기하면 조금 어려울 것 같아. 하면 자동차도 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자동차도 뭐 저거 뭐 얼마짜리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도 안 좋아하고. 그 사람이랑 대화를 할 때 값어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값어치나 그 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걸 안 좋아하는 것 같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딱 그거 같아. 그치? 사람의 값어치를 돈으로 환산하려고 하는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선생님 모르겠어요. 신림역은 아니고 신림 다른 역이에요. 그 근처에 사는 어떤 여자의 집을 갔었는데 진짜 평수가 1.5평? 이렇게 보여. 내가 볼 땐. 여기가 34만 원이라는 거야. 지금 내가 데이트할 돈이 없는 게 맞는 거지. 월급의 반이 월세로 나가고 나머지에서 적금도 해야 되고 거기서 데이트도 하라고 하면은 그걸 어떻게 하고 그걸 어떻게 뭘 어떻게 하냐. 내가 그래서 이제 물어봤어. 왜 다른 지방으로 내려갈 생각이 없냐 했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하는 그 전공 있잖아. 그 일을 하는 게 그 서울이랑 그 판교 이쪽밖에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래쪽에서는 아예 구직을 안 한대. 자기가 그 하는 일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자기가 내려가고 싶어도 내려갈 수가 없다 이거지. 근데 원래 지방 사람이라 내려가고 싶어 해. 원래 지방 사람들도 이게 서울 잠깐 있고 싶어 하는 거지 막상 오래 살다 보면 내려가고 싶어 한단 말이야. 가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못 한다 이거야. 그런 거를 보니까 와, 진짜 이렇게 내가 지방사역 하다 보면 아 좀 뭐 없이 시작할 수 있지 않나 했는데 근데 그 생각이 전혀 안 들겠더라고. 없이 살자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야, 그 마인드가 애초에 들 수가 없어. 나 챙기기가 너무 버거운 거야. 내 친구 애기를 좋아하지도 않고 생각도 없었는데 결혼하면서 집 문제 해결된 게 애기 낳을 거라는 생각을 했다던데 그래, 주거가 해결된다는 게 되게 큰 건 거야. 내 집이 생기고 내 집이 괜찮아지면은 이게 또 아이 낳고 싶다는 감정이 이게 인간이기 때문에 또 들 수 있거든. 생각 없다가도. 그러니까 그 직장이랑은 진짜 완전 또 별개의 문제로 감정이 들 수가 없겠더라. 회사 때문에 충남와 보니까 서울하고 여유가 달라요. 그래, 완전 다르죠. 이번에 서울 그냥 1박 2일 있었는데도 진짜 나는 진짜 서울에서 못 살겠다 이 생각을 또 했어. 의료 쪽 말고는 대구에 붙어있는 사람이 없어요. 부산도 마찬가지야. 그게 아니면은 결국 자영업을 해야 되거나 이런 식으로 가버리잖아. 그런 거 생각하니까 이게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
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 네 눈, 코, 입부터 목소리, 눈웃음까지.